침묵하는 모든 여성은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그는 떠났다. 아니면 아직 그 자리에 있으면서 차갑게 메시지를 답하고 미지근한 존재감을 유지하며 오히려 혼란을 주는 흔적만을 남긴다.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그는 당신을 잊지 못한다. 아무리 이성적으로 설명하려 하고 논리적인 이유를 찾으려 해도 당신과 나눴던 혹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그 연결 뒤에는 더 깊은 무언가가 흐르고 있다. 이 영상은 바로 그것에 대한 이야기다. 어떤 남자들은 왜 어떤 여자를 쉽게 놓지 못하는가? 그것은 외로움 때문도 감정적인 이유도 육체적인 그리움 때문도 아니다. 보이지 않고 거의 원형에 가까운 무언가 때문이다. 남자의 가장 고유한 내면에서 형성되는 어떤 것. 말로는 닿지 않지만 여성의 에너지는 그 안에 여전히 존재한다. 이것은 무의식 속에 자리 잡은 여성의 이미지이다. 감정과 영혼의 틀이며 어린 시절부터 내면 깊이 간직되어 온 것이다. 이 이미지는 이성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가 인생을 살아오며 겪은 감정의 흔적들, 어머니와의 관계, 강하게 인식된 여성들, 제대로 소화하지 못한 상실 속에서 형성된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깊은 진실이 드러난다. 어떤 여성이 이 이미지를 깨우면 그녀는 단순히 끌리는 존재를 넘어서 절대 잊히지 않는 사람이 된다. 그것은 외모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밀고 당기는 게임 때문도 아니다. 그것은 바로 진동이고 파동이며 에너지의 떨림이다. 그녀가 내면에 간직한 고요한 주파수에 대하여 비록 주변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해도 그녀는 그것을 끝까지 지켜낸다. 이제 이런 장면을 상상해보라. 한 여성이 해질 무렵 해변을 걷고 있다. 그녀는 주변을 둘러보지 않는다. 박수도 인정도 심지어 동행조차 바라지 않는다. 하지만 그녀의 발걸음 하나하나는 자신을 아는 이의 존재감을 담고 있다. 감정의 불길을 지나왔음에도 내면은 전혀 상처 입지 않은 사람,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는 사람, 그저 숨을 쉬는 것만으로 모든 것을 말하고 있는 사람. 그녀의 뒤편에서 한 남자가 멀리서 그녀를 바라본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느끼는지 설명할 수 없다. 그녀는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가 온전히 서 있는 그 모습, 두려움 없이 걷는 그 모습, 혼자서 미소 짓는 그 모습, 이 모든 것이 그가 오래전에 잃어버린 무언가를 건드린다. 이 장면은 상징처럼 보일지 몰라도 사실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지하철에서, 대화의 침묵 속에서, 혹은 아무런 답장이 없는 그 순간에도 한 여성이 존재가 되었을 때 그녀는 육체를 초월한다. 그녀는 한 남자의 마음속에 메아리가 된다. 그 메아리는 그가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다시 마주하고 싶어하는 무언가의 소리다. 그래서 그는 돌아온다. 그리움 때문이 아니라 당신 안에 그가 아직 가미되지 못한 무언가를 일깨우는 힘이 있었기 때문이다. 당신은 거울이 되었다. 문이 되었고 신비가 되었고 진실이 되었다. 여기서부터 이 영상의 여정이 시작된다. 어떤 남자들이 어떤 여자를 절대 잊지 못하는 숨겨진 이유들을 함께 파고들 것이다. 여성의 진동하는 에너지, 의식적인 침묵의 힘, 그리고 진정한 여성의 힘이 말에 있지 않고 그녀가 스스로 내면에서 무엇을 지켜내는가에 있는지를 이야기할 것이다. 당신은 다른 사람이 될 필요가 없다. 단지 아무도 당신에게 요구하지 않고 당신에게 기대하지 않을 때, 당신이 있는 그대로일 때의 그 모습을 되찾으면 된다. 그리고 그 다층적인 존재 속에서 멈춤과 깊이로 가득 찬 그 상태에서 바로 거기에 진짜 자기장이 존재한다. 소리 지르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는 것이다. 이 영상에서는 남성이 무의식 속에서 어떤 여성을 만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함께 들여다볼 것이다. 그녀는 지배당하지 않으면서도 싸울 필요도 없는 사람이다. 가볍게 걷는 여성, 넘어진 적이 없어서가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일어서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마음이 부서졌음에도 스스로를 조각내지 않기로 선택한 여성, 당신이 바로 그런 여성이다. 어쩌면 오랫동안 잊고 있었을 뿐, 하지만 당신의 에너지는 다시 피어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스스로에게 허락하라. 지금은 답을 찾으려 하지 말고 그저 느껴라. 이것은 당신의 귀환의 시작이다. 당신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지 않는다. 당신은 당신이 진동하는 것을 끌어당긴다. 모든 여성은 한 번쯤 느낀 적이 있다. 그 이상한 반전, 더 쫓아갈수록 그는 더 멀어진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가 침묵하고 자신 안으로 돌아갈 때 그는 다시 나타난다. 왜일까? 진정한 여성의 끌어당김은 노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상태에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여기서 아주 강력한 한 가지 개념이 등장한다. 에너지를 바꾸면 현실도 반드시 바뀐다. 이 에너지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을 형성한다. 당신이 평온할 때의 숨결, 세상을 반응 없이 바라보는 시선, 무언가를 통제하려는 시도를 멈추고 그저 존재하는 그 상태. 남성은 그것을 느낀다. 비록 이름 붙이지는 못하더라도. 왜냐하면 마음 깊은 곳에서 모두는 갑옷을 벗고 쉴 수 있는 그 공간을 갈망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깊이 침묵, 자율성을 진동하는 여성은 그 공간이 된다. 명확히 말하자. 이건 그가 돌아오게 만드는 이야기가 아니다. 이건 당신이 스스로에게 완전히 돌아가는 이야기다. 그래서 결국 당신의 부재가 억지스러운 어떤 존재보다 더 아프게 느껴지게 되는 것이다. 어둠 속에서 밝혀진 촛불을 떠올려 보라. 그 불꽃은 아무도 부르지 않는다. 그저 빛난다. 하지만 모든 이들이 본능적으로 그 빛을 향해 고개를 돌린다. 그녀가 누구를 찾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길이 되어주기 때문이다. 이 내면의 장을 만든 여성은 그 촛불과 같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도 없고 설명하거나 변명하거나 쫓아다니거나 애원할 필요도 없다. 그녀는 그저 느끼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느낄 때 그녀는 발산한다. 그리고 발산할 때 그녀는 끌어당긴다. 자연스럽게, 고요하게, 부정할 수 없게. 몸은 모든 것을 기억한다는 것을 몸소 가르쳐주는 이가 있다. 그리고 마음보다 심장의 전자기장이 훨씬 더 강력하다는 것도, 즉 자신이 온전한 여성이라고 머리로만 생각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다. 그것을 세포 하나하나에서 진짜로 느껴야 한다. 그 느낌은 기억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놓고 진짜 자신을 기억해낼 때 일어난다. 이것이 에너지의 전환점이다. 존재로서 공간을 요구하던 사람이 아무런 노력 없이 공간을 채우는 장창이 되는 순간 남성은 그 에너지로 돌아온다. 조종당해서가 아니라 끌려서다. 그들은 어느 순간 깨닫는다. 자신이 잃어버린 것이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외로움이 두려워서 자신을 내어주는 여성이 아니라 스스로의 충만함으로 자신을 나누는 여성. 그 여성이 바로 당신이다. 조용한 집 안에 혼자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라. 밖은 소란스럽다. 하지만 안은 음악이 흐르고 촛불이 켜져 있으며 따뜻한 차와 책이 탁자 위에 놓여 있다. 전화는 조용하다. 그러나 당신의 영혼은 아니다. 당신이 책을 읽고 삶을 살아가고 숨을 쉴 때마다 당신의 평온한 진동은 점점 퍼져간다. 그리고 어딘가 세상의 어딘가에서 그는 그것을 느낀다. 이해는 하지 못해도 느낀다. 그 느낌이 그를 이끄는 것이다. 당신의 부재가 아니라 당신이 만들어낸 진짜 존재의 장이 그를 끌어당긴다. 당신이 당신을 위해 살아갈 때, 진정성, 사랑, 목적을 담아 살 때 당신은 잊히지 않는 사람이 된다. 당신이 회피하는 고통은 당신을 붙잡고 있는 고통과 같다. 이제 모두가 말하지 않으려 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그가 떠난 후에 그 공허함에 대해서. 그건 단지 몸의 부재, 일상의 부재, 메시지나 물리적인 존재가 사라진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면 깊숙한 곳에 남겨진 울려 퍼지는 침묵이다. 그 침묵은 영혼의 방마다 메아리치며 무언가가 멈추었고 찢겨졌으며 버려졌음을 알려준다. 아무리 강한 당신이라 해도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이 있다. 베개가 비밀을 털어놓는 친구가 되고 질문들은 잔인해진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지나쳤나? 내가 부족했을까? 그는 벌써 나를 잊었을까? 하지만 여기 쓰라리지만 동시에 해방시키는 진실이 있다. 그건 당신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가 떠난 이유는 당신이 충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당신의 깊이가 그를 마주하게 했기 때문이다. 무의식은 숨겨진 것을 드러내려는 모든 것을 거부한다. 그리고 당신은 거울이었다. 맑고 정직하고 강렬한 거울. 그는 보았다. 하지만 견디지 못했다. 그는 자신의 그림자를 당신의 눈빛 속에서, 당신의 말 속에서, 당신의 조용한 헌신 속에서 보았다. 그리고 모든 남성이 그렇게 선명하게 자기 자신을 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 당신은 단순한 여성이 아니었다. 당신은 하나의 문이었다. 진실로 향하는 초대장이었다. 아직 치유되지 않은 상처와 마주하게 만드는 진동의 장이었다. 그래서 그는 지금도 당신을 느낀다. 침묵 속에서도. 왜냐하면 당신은 단순한 육체가 아니었다. 당신은 부름이었다. 그래, 아프다. 말로 표현되지 않는 고통이다. 동기부여 문구 따위로는 도저히 담아낼 수 없는 고통이다. 그 고통은 육체의 피로가 되고 식욕을 잃게 하고 밤잠을 앗아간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히 관계의 끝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이건 당신이 정성스럽게 온전히 믿음으로 쌓아올린 희망의 끝이었다. 하지만 이 고통에는 이름이 있다. 그 이름은 깨어남이다. 그가 떠났을 때 무언가가 남았다. 텅 빈 것처럼 느껴졌지만 사실은 공간이었다. 새로운 것이 태어날 수 있는 공간. 그 침묵의 충격 속에서 당신은 자신의 목소리를 듣게 된다. 타인의 부재 속에서 당신은 자신과 다시 마주하게 된다. 그 결핍 속에서 진짜 존재감이 피어난다. 당신의 존재감이. 그를 잃을까 두려워 당신 자신을 얼마나 줄였는가. 눈물 흘릴 자격마저 스스로 빼앗은 적은 몇 번이나 되는가. 정서적으로 소진되어 있다는 자신의 신호를 무시한 적은? 그것이 바로 감옥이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살아내고 있는 이것이 열쇠다. 당신을 잊지 못하게 만드는 건 그로 인해 얼마나 아팠는지가 아니다. 그 없이 얼마나 멋지게 다시 일어났는가이다. 남자의 기억 속에 남는 건 관심을 갈구하며 울었던 여성이 아니다. 조용히 물러나 자기 자신을 끌어안고 세상에 소리치지 않고도 자신의 아픔을 존중했던 여성이다. 당신은 사라졌다. 그렇다. 하지만 그 부재는 심장처럼 뛴다. 하나의 에너지장으로 바뀐 부재, 역설적이게도 어떤 노력보다 더 강한 존재감을 지닌 부재. 그가 온갖 분산을 찾는 동안 당신은 자기 자신에게 잠수했다. 그가 불편함을 피할 때 당신은 그것을 직면했다. 그가 도망칠 때 당신은 성장했다. 그리고 그 순간 무언가가 바뀐다. 그는 점점 알아차리기 시작한다. 당신이 더 이상 예전의 당신이 아니라는 것을. 당신은 피어났다. 복수 때문이 아니다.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함도 아니다. 당신은 깨달았기 때문이다. 당신의 가치는 결코 누구의 손 안에 있었던 적이 없다는 것을. 당신은 뿌리가 되었다. 대지를 만들었고 자기 안에 쉼터를 지었다. 그리고 그가 다시 돌아온다 해도 그는 더 이상 그가 떠났던 그 여성을 마주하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떠났기 때문이다. 결핍에서 떠났고 감정적 의존에서 떠났으며 선택받아야 한다는 환상에서 떠났다. 이제 그가 돌아오는 대상은 예전의 여성이 아니라 당신이 된 신비다. 그리고 여기 진정으로 자유롭게 하는 진실이 있다. 이제 당신은 그가 알아봐 주길 바랄 필요가 없다. 당신이 자신을 본 사람이기 때문이다. 마침내, 온전히, 완전하게, 진짜로. 해방의 문장. 그가 떠났지만 정말로 떠난 사람은 나였다. 내가 과거에 머물렀던 여성에게서 내가 태어나도록 예정된 여성으로 이 고통을 살아냈다면, 그리고 그 고통이 깨어남이 되었다면 댓글에 이렇게 써보자. 나는 나만의 집이 되었다. 혹은 당신만의 말로 써도 좋다.
누군가를 위해 무너지던 자신을 멈추고 자신을 위해 다시 일어서기 시작한 그 순간을 표현해보라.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힘이다. 한 여성이 더 이상 사랑을 구걸하지 않고 자신의 가슴 안에 머물기 시작할 때 그녀의 에너지는 완전히 달라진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모든 것이 바뀌었다. 여성의 여정에는 어느 한순간이 있다. 그녀가 더 이상 답을 찾지 않게 되는 순간, 더 이상 메시지를 파헤치지 않고 침묵을 분석하지 않으며 후회의 징후를 찾지 않는다. 그녀가 사랑을 포기했기 때문이 아니라 마침내 자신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한 여성이 자신의 가장 깊은 진실과 다시 연결될 때 세상이 그대로여도 그녀의 진동은 완전히 달라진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설명을 원하지 않는다. 의심은 통찰이 되었고 기다림은 존재가 되었다. 그녀는 이해한다. 남겨진 것은 상실이 아니라 해방이라는 것을. 이전에는 고통으로만 보였던 것이 이제는 공간이 되었다. 더 단단한 뿌리로 다시 태어나기 위한 공간, 더 가벼운 날개로 날기 위한 공간, 밖이 아니라 안에서 쉬는 시선을 갖기 위한 공간. 이것이 바로 변화의 가장 조용한 순간이다. 그리고 그렇기에 가장 강력한 순간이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속에서는 모든 것이 새롭게 진동한다. 그녀는 더 이상 기억되기를 바라지 않는다. 왜냐하면 스스로를 기억해냈기 때문이다. 이해받고 싶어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자신을 이해했기 때문이다. 찾아지길 바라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제는 절대 길을 잃지 않기 때문이다. 이 여자는 복수하지 않는다. 그녀는 피어난다. 그리고 그 피어남은 섬세하다. 작은 것들에서부터 시작된다. 다시 정성껏 커피를 내리고 누구를 떠올리지 않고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자신의 일요일을 장식하기 위해 꽃을 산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조용한 혁명이다. 이 과정을 자기 자신이 되어가는 여정이라 부른다. 과거의 가면 없이 상처가 선택을 지배하지 않게 하며 물려받은 사랑의 패턴에서 벗어나는 길. 이 자리에 이른 여성은 더 이상 반응으로 살아가지 않는다. 그녀는 원인이 된다. 타인의 부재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존재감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간다. 그리고 그 새로운 존재감은 모든 것을 바꿔놓는다. 말로가 아니라 그녀가 발산하는 진동으로. 이제 그녀는 자신의 경계를 설명할 필요가 없다. 왜 답하지 않는지 해명할 필요도 없다. 그녀의 에너지가 말해준다. 그녀는 이제 가벼운 평온함, 단단함으로 진동하고 있다. 그리고 그녀를 스치는 이들은 말로 설명할 수 없어도 그 에너지를 느낀다. 그리고 그 반대편에서는 그도 느낀다. 비록 말로는 하지 않아도, 이유를 모른다 해도 그는 느낀다. 그녀가 이제 더 이상 기다림의 진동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더 이상 보여지려 애쓰지 않는다는 것을, 누구를 기쁘게 하려 애쓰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건 그를 불안하게 만든다. 예전엔 손 닿던 존재였던 그녀가 이제는 신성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이제 성소다. 존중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닿을 수 없는 공간. 그리고 그는 자문하기 시작한다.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왜 저렇게 평화로워 보이지?
어떻게 그렇게 잘 지나갈 수 있었지? 그가 모르는 것은 그 평화는 수많은 참았던 눈물로, 조용한 밤들로, 스스로 꿰매야 했던 상처들로 지어진 것이란 사실이다. 그녀가 평온해진 건 쉬워서가 아니다. 다시는 자기 자신을 버리지 않겠다고 결심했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전환점이다. 이제 그녀는 그가 돌아오길 바라지 않는다. 그리고 만약 그가 돌아온다 해도 그가 마주할 사람은 전혀 다른 여성이다. 차갑고 닫히고 경계하는 여성이 아니다. 온전한 사람이다. 거울을 보며 말할 수 있는 사람. 나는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맸던 사랑 그 자체야. 이 자리에 다다른 여성은 더 이상 설명하지 않는다. 자신이 무엇을 품고 있는지 스스로 안다. 자신의 존재가 얼마나 귀중한지 안다. 잠시 기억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언제나 존중받기 위해 태어났다는 걸 안다. 그래서 그녀는 더 이상 움츠러들지 않는다. 그녀는 확장된다. 그리고 그 확장은 그에게는 부재로 느껴진다. 이제 그녀의 부재는 텅 빈 자리가 아니다. 다른 차원에서 진동하는 존재감이다. 그녀는 더 이상 감정적으로 열려있지 않다. 예전의 틀에 더 이상 맞지 않는다. 그녀는 이제 자기만의 우주다. 자신을 조각으로 내어주지 않는 완전체다. 바로 그 부재 속에서 그는 느끼기 시작한다. 그녀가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몰랐던 이에게 더는 자신을 내어주지 않기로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그 의문은 더 이상 그녀의 몫이 아니다. 그의 몫이다. 하지만 지금의 그녀는 그 의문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녀는 명료함으로 걷는다. 그 명료함은 자유의 향기를 품고 있다. 그녀는 깊게 숨을 쉬고 고요히 잠들며 가볍게 눈을 뜬다. 그리고 점점 진실되지 않은 모든 것에서 에너지적으로 단절되어 간다. 그 사람조차도. 그것은 무관심이 아니다. 정서적 성숙이다. 자신에 대한 사랑이 어떤 그리움보다 더 크게 울리는 순간이다. 이 여성은 이제 약속을 바라지 않는다. 상호성을 원한다. 더 이상 구해지기를 바라지 않는다. 보여지길 원한다. 진심으로, 존재로, 의도로. 그렇지 않다면 그녀는 기꺼이 혼자를 택한다. 상처 때문이 아니다. 선택이기 때문이다. 이제 고독은 형벌이 아니라 위안이다. 그리고 사랑이 다시 온다면 그건 넘쳐 흐름일 것이다. 결코 채움이 아니다. 이 상태에 이른 그녀는 유혹하지 않는다. 그녀는 자석처럼 끌어당긴다. 조종하지 않는다. 그녀는 현현한다. 요구하지 않는다. 그녀는 영감을 준다. 그리고 이 새로운 진동은 그가 절대 잊지 못할 무언가를 만들어낸다. 그녀가 떠난 후 그가 처음 알게 된 새로운 여성의 모습. 그리고 이 모든 전환에 가장 아름다운 지점이 있다. 그녀는 그가 돌아오기를 바래서 변한 것이 아니다. 그녀는 다시는 자신을 버리지 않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달라진 것이다. 그리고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닿을 수 없는 사람이 된 게 아니야. 나는 그저 온전해진 거야. 당신도 이 자리에 도달했다고 느끼는가? 더 이상 관심을 애타게 구하지 않고 자신만의 침묵 속에서 평화를 찾게 된 그 자리. 그렇다면 나누어 보자. 지금 이 새로운 상태를 표현할 수 있는 문장을 댓글에 남겨보라. 한 단어도 좋고 하나의 상징도 좋다. 오직 당신만의 것이어도 괜찮다. 예시. 나의 부재는 나의 선택이다. 나는 침묵 속에서 피어났다. 나는 나 자신의 존재다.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여성은 이미 세상에 감지되고 있다. 그리고 당신을 잃은 사람은 이제서야 비로소 무엇을 잃었는지를 깨닫기 시작한다. 그녀는 붙잡아달라고 애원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피어났고 그것은 모두의 시선을 끌 수밖에 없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은 누군가를 이기는 여정이 아니었다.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한 것도 누군가를 잊기 위한 것도 아니었다. 그건 되돌아오는 여정이었다. 당신의 중심으로, 당신 본연의 자리로, 누군가에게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깎기 전의 여성으로, 잃지 않기 위해 침묵했던 이전의 여성으로 돌아가기 전, 사랑을 구걸하듯 조용히 애원하던 그 이전의 당신으로부터 다시 돌아온 것이다. 이 여정은 비록 고통스러웠지만 당신 인생에서 가장 신성한 귀환이었다. 끝처럼 보였던 것이 사실은 시작이었다. 그 부재는 당신을 다시 피워낸 대지였다. 고통은 문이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본다. 더 차분한 눈으로, 더 고요한 영혼으로, 더 온전한 심장으로. 당신은 더 이상 이 이야기를 시작했던 그 여성이 아니다. 당신은 자신이 무너지는 걸 지켜봤고 다시 일어서는 모습도 보았다. 그리고 그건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진실이다. 많은 경우 한 여성이 관계 안에서 길을 잃는 이유는 자신을 잊어버리기 때문이다. 상대만을 위해 살고 그 사람으로 숨쉬며 부스러기라도 받으려 기다리고 이미 무너진 것을 억지로 붙들려고 한다. 그러다 삶이 그녀를 멈추게 한다. 그리고 그 멈춤은 버려짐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다시 연결되라는 부름이다. 자기 사랑은 크게 외치지 않는다. 그건 속삭인다, 기다린다. 그녀의 영혼 깊은 곳에서 다시 돌아오길 바라며 조용히 머문다. 그리고 당신은 기억해냈다. 당신은 자신을 다시 보았다. 당신은 자신을 선택했다. 그것은 어느 일요일 오후였을지도 모른다. 눈물 속에서였을지도, 차단당한 침묵 속에서였을지도, 답 없는 새벽 속에서였을지도. 하지만 어떤 순간 당신은 자신 안을 들여다보았고 무언가가 속삭였다. 이젠 됐어. 그리고 그 됐어는 분노에서 나온 게 아니다. 그건 지혜였다. 반복되는 패턴에 지친 피로였고 이제는 말할 수 있는 용기였다. 지금부터 나는 다시 내게로 돌아간다. 그리고 그 귀환은 소란스러움 없이 이루어졌다. 관객도 필요 없었다. 인정도 바라지 않았다. 그 고통들 사이에서 당신은 다시 자신의 빛을 마주했다. 고독 속에서 당신은 자신의 목소리를 들었다. 부재 속에서 당신은 자신의 존재를 발견했다. 쉽지는 않았다. 하지만 그것은 진짜였다. 그리고 진짜인 것은 결국 남는다.
이제 당신은 다른 자세로 걷는다. 억지로 그러는 것이 아니다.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위한 그 무거운 짐을 더 이상 지지 않기 때문이다. 이제 당신은 다른 호흡으로 숨을 쉰다. 모든 게 완벽해서가 아니다. 당신의 영혼이 과정을 믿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다. 빛을 상상한다고 해서 우리는 깨달음을 얻지 않는다. 어둠을 의식할 때 비로소 우리는 빛을 향해 나아간다. 당신이 해낸 것이 바로 그것이다. 당신은 아팠던 곳을 마주했고 피하던 것을 손으로 만졌으며 상처와 함께 앉았다. 그리고 도망치는 대신 머물렀다. 지금의 당신은 사고 팔 수 없는, 배울 수도 흉내 낼 수도 없는 진짜 존재감을 품고 있다. 그리고 한 여성이 자신의 존재 안에 머물게 될 때 세상이 바뀐다. 그녀의 시선은 더 단단해지고 에너지는 더 맑아지고 미소는 더 진실해진다. 그녀는 더 이상 외부의 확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미 내면의 진실 속에 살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은 더 이상 선택받기만을 기다리는 여성이 아니다. 이제는 당신이 선택한다. 그리고 그 선택은 고요하고 단단하다. 평온함으로. 당신이 겪어온 모든 것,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는 것들로부터 태어난 기준들과 함께 이제 당신은 누구에게나 마음을 열지 않는다. 당신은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당신의 에너지는 희귀하다는 것을, 당신의 헌신은 깊고 당신의 시간은 신성하다는 것을. 이제 사랑은 필요가 아니다. 넘침이다. 도피가 아니다. 만남이다. 환상이 아니다. 분별이다. 당신은 깊이 사랑할 수 있다. 하지만 이제는 당신의 깊이를 존중하는 곳에만 머문다. 어쩌면 그래, 그도 느낄 것이다. 어쩌면 그가 돌아올지도 모른다. 당신의 부재에서 오는 공허함을 체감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기다리고 있지 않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에게서 원했던 모든 것을 이미 자기 자신 안에서 찾았기 때문이다. 당신은 스스로를 지탱했고 스스로를 안아주었으며 스스로를 사랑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이제 고요하게 넘쳐 흐른다. 당신은 이제 영감을 주는 여성이 되었다. 품어주는 여성, 진정한 존재로 살아가는 여성이 되었다. 이 여성은 더 이상 들리기 위해 소리칠 필요가 없다. 그녀는 발산한다. 그리고 이제 당신은 이해한다. 떠난 모든 것은 당신을 자기 자신에게 되돌려주기 위해 떠났다는 것을. 아팠던 모든 순간은 당신이 보지 못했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아팠다는 것을. 지나온 모든 길은 아무리 힘들었더라도 당신이 자기 자신과 다시 마주하기 위한 여정이었다는 것. 당신은 다시 태어났다. 소란스럽지 않게, 하지만 깊이 있게, 새로운 뿌리와 함께, 날기 위해 변명하지 않는 날개와 함께. 그리고 이제 사랑이 찾아온다면 그것은 진동의 공명으로, 서로의 자격으로, 에너지의 인식으로 오는 것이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기다림 속에서 살지 않는다. 왜냐하면 지금 당신이 기다리는 건 바로 당신 자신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꿈, 당신의 의식들, 당신의 평화로운 아침들, 당신 스스로와 함께하는 시간. 이것이 당신의 새로운 시간이다. 사랑에 빠질 수는 있다. 그러나 다시는 자기 자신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온전히 헌신할 수는 있다. 하지만 결코 자기 자신을 잃지 않을 것이다. 깊이 사랑할 수는 있다. 하지만 언제나 자기 자신이라는 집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제 숨을 깊이 들이쉬고 느껴보라. 당신은 여기에 있다. 온전하게, 존재로, 진실로. 그리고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이제 말해줘요. 이 영상에서 당신의 마음을 가장 깊이 울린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어떤 문장이 당신에게 진실처럼 울렸나요? 어떤 순간이 당신이 되어가는 여성을 떠올리게 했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당신의 방식으로, 진심으로, 부드럽게, 영혼에서 흘러나오듯이 당신의 한마디는 또 다른 여성을 안아주는 손길이 될 수 있어요. 이곳은 단순한 채널이 아니라 치유의 공간, 연결의 공간, 존재의 공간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에게 진심으로 다가왔고 당신 안에 무언가를 깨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 단순한 행위는 조용한 포옹처럼 전해집니다. 당신이 이 메시지를 받았다는 것을 내게 알려주고 더 많은 여성들을 위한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영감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더 깊은 여정으로 함께 나아가고 싶다면 다음 영상이 이 화면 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여정을 더 깊게 이어가기 위해 정성껏 만든 영상입니다. 클릭하세요. 느껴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더 넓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세요. 때로 한 여성이 진정으로 필요한 건 힘을 가장한 가면 없이 머물 수 있는 공간, 그저 숨을 쉬며 이 문장을 떠올릴 수 있는 자리. 나는 침묵 속에서도 충분한 존재이다. 그곳에서 다시 만나요. 더 많은 진실로, 더 깊은 영혼으로, 그리고 더 많은 당신.